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4월 28일 금요일입니다. 주님, 당신의 헤아릴 수 없는 아량에 우리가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당신을 떠나도 당신께서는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당신께 돌아올 때 당신께서는 우리를 반기십니다. 우리가 망설여도 당신께서는 우리를 붙잡으십니다. 우리 안에 있는 당신의 은혜가 커지고 언제까지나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랄 뿐입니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나 충만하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나 충만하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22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더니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4월 28일 금요일입니다. 4월 한 달 어떻게 보내셨는가요? 4월 저희가 고난주간, 또 부활절, 또 이렇게 만물이 생동하고 약동하며 녹음이 점점 짙어지는 4월, 이렇게 마무리하게 됩니다. 4월 한 달 어느 순간 가장 행복하고 기쁘셨는가요? 또 4월 한 달 언제 슬프고 힘드셨는가요? 그 모든 순간 주님 안에 있었던 순간이니 주님과 함께하고 기뻐했던 순간은 주님께 감사를, 슬퍼하며 좌절하고 힘 빠졌을 때 주님 곁에 계셨는데 알아차리지 못했으니 주님 죄송합니다 하면서 오늘 하루 성찰해보고 돌이켜보면 좋겠습니다. 또 가족들끼리 둘러앉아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성령 하나님, 우리 지난 한 달의 삶을 돌이켜봅니다. 하나님께서 제 삶을 알아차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십시오 하면서 한 달을 쭉 이렇게 되돌아보며 하나님과 동행했던 순간, 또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했던 순간 서로들과 나누어 보면 가족 안에서도 풍성한 은혜가 있을 줄 압니다. 4월 한 달 이제 저물어 갑니다. 이 4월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들 되셨기를 바라고, 또 새롭게 펼쳐지는 5월 가정의 달, 여러분의 가정 안에 하나님의 나라와 기쁨과 사랑과 평화가 임하기를 축복하며 오늘 말씀 나누어 봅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세례 요한. 세례 요한의 삶을 보면 저희가 참 배우고 싶고 닮고 싶은 것이 많지요. 그의 외적 태도는 사막의 은수자처럼 광야에서 석청을 먹고 낙타 털옷을 입고 이렇게 광야에서 거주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는 또한 매우 영적으로 파워 있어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회개를 선포하고 회개의 세례를 베푸는 세례자이지요. 그래서 세례자 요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과 관계에서 세례 요한이 가장 중요한 건 그는 예수님을 가리키는 손가락으로, 오늘 성경 안에서는, 오늘 말씀 안에서는 예수님의 벗, 예수님의 친구로 예수님의 기쁨을 예수님을 신랑에 비유하고 자신을 신랑의 친구로 비유하면서 예수님의 기쁨을 친구가 또한 기뻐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 보여줍니다. 특별히 30절에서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점점 쇠하여야 하리라 하는 이 구절은 너무나 유명한 구절이지요. 우리 모두는 내면 안에 깊은 욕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더 인기를 얻고 싶고, 더 인정받고 싶고, 더 힘을 가지고 싶고, 더 많이 가지고 싶은 것이 우리 인간의 본연이지요. 그런데 세례 요한은 그걸 뛰어넘어서 예수 그리스도는 점점 커져야 하겠고 나는 점점 작아져야 합니다 하는 이 구절은 신앙에서 너무너무 중요한 영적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고 할 때 제자들이 와서 선생님, 저 건너에서 예수님도 이렇게 세례를 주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할 때 세례 요한이 오늘 했던 표현, 신랑의 기쁨에 참여하는 친구, 그는 점점 흥해야 하고 자기는 쇠해야 하리라 하는 이 고백 담겨 있지요. 영적 여정에서 사실은 점점 저희가 저희의 목소리, 자기의 나라고 만약 표현하면 나의 의지, 나의 목소리, 나의 역할이 점점 작아져야 하고 우리의 영혼 안에서, 우리의 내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점점 커져야 합니다. 이 영적 교훈을 세례 요한이 우리에게 들려주네요. 예수를 믿고 따르면 따를수록, 말씀을 읽고 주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주님의 몫이, 주님의 역할이 우리 안에서 점점 커져야 하고 내 생각, 내 가치관, 내 판단은 점점 줄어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고 주님의 사랑이 나의 사랑이 되고 주님의 꿈이 나의 꿈이 될 때 우리가 예수님 닮아가겠지요. 오늘 이 영적 교훈을 세례 요한이 들려줍니다. 기도의 자리도 똑같습니다. 만약 1에서 100까지 기도가 있다면 처음 기도를 시작할 때는 1에서 100까지 다 내가 내 몫으로 해야 합니다. 그러나 점점 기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나의 몫은 점점 작아지고 하나님이 100이 되고 우리가 0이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전부인 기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의 현존에 기뻐할 수 있는 기도라면 오늘 세례 요한이 그는 점점 커져야겠고 나는 작아져야 한다는 이 말이 어떤 의미일지 이해가 될 겁니다. 서로 타자간에 맺는 관계도 그러지요. 사랑하는 이가 전부가 될 때 사랑하는 이를 위하여 목숨을 내어놓고 헌신할 수 있지요. 오늘 세례 요한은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선생님이 됩니다. 다시 한번 세례 요한의 모습, 세례 요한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세례 요한이 그는 점점 커져야 하고 나는 점점 작아져야 한다 하는 이 말씀이 여러분 영혼의 울림과 도전이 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3장 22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 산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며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례 요한의 고백, 신랑의 기쁨이 친구의 기쁨, 나의 기쁨이 되고 그분은 흥하여야 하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는 이 고백이 여러분의 4월 28일 금요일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세례 요한 닮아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요한에게 배워갈 수 있을까요? 스스로 주인공이 되어야 하고 스스로 목소리를 높이며 인기와 인정과 힘과 부와 명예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이때 예수님은 점점 커져야 하고 저는 점점 작아져야 합니다 하는 이 고백이 저희들의 고백되도록 은혜 내려 주십시오. 지난 4월 한 달 주님 지켜주시고 돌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